벌 받아야 된다고 누가 안 그러더나? 예, 벌 받아야지. 이리 와. 자, 이고도 이거리 이무장 가자! <laughs> 여기 한 대 더 있는데. 아, 저놈 노리고 싶다. 일단 까놨습니다. 왜 니도 런치 됐어.
미사일.
아, 내가 먼저 쌌는데. <laughs> 내가 먼저 쌌는데 해봐. 이거는 난 내가 이길 것 같다, 솔직히 말해서. 원래는 저 뭐냐 어리칠 이알한테 그 뭐냐 헤딩으로 들어오면은 피하거든요. 이거는 내가 이길 것 같다, 느낌이. 음, 그렇지, 잡았죠. <laughs> 내가 훨씬 먼저 쐈는데. <laughs> 야, 그래도 그리핀이 참 좋게 나와서 다행이다. 음. 이제 현재, 현재 메타에서 기체가 탑젯에서 탈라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티더블유에스 장착, 티더블유에스 피디 모드까지 장착, 피디 레이더 있어야 돼요. 그 다음 시선 유도, 그러니까 레이더는 티더블유에스의 피디 모드까지, 예. 그 다음 피디 레이더, 그 다음에 알더블유알은 기본적으로 알려주는 거 다 알려줘야 되고요. 그 다음 시선 유도 무장에, 그 다음 사와 엠, 사와 엠 갖고 있고 시선 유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출력 좋아야 되고, 요거만 있으면 돼. <laughs> 끼악. 어, 지금 그거 다 되는 거 F 십육 C 그리펜도 이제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 원래 저고도에서 좀 너무 느렸는데, 그러니까 최고 속도가 좀 빠졌었는데 그거 버프 먹어가지고. 대신에 선회가 좀 안 좋아졌다던데, 근데 선회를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어. 선회전 할 일이 잘 없잖아, 솔직히 탑젯이. <laughs> 탑젯으로 선회전 할 일이 없죠, 뭐.
근데 저는 선회전 안 좋아진 거 체감을 못 느끼겠어요.
좀 안 좋아졌다던데. 어제 그 수 이십칠하고 한번 크게 돌 때 빨리 안 돌더라고요. 아, 조금 밀리나 싶은 생각이 들긴 들어요. 요구사항이 너무 많은데요. 그런 요구사항을 다 충족시켜야 탑젯에서 일 티어가 되는 거예요. 그런 장비가 뭐가 있습니까? 지금은 F 십육 C, 예, C, 예, 얘가 일 티어죠. 그 다음에 그리펜도 거진 여기에 접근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일 티어는 아니고 한 일 점 오 티어쯤 되는 거, 아, 맹고 에스엠티, 예, 에스엠티가 출력이 조금 딸려가지고 출력하고 기동이 좀 딸려서 나머지는 거의 다 왔어요. 에스엠티. 스웰프는요, 스웰프는 너무 둔해가지고 <laughs> 일 티어로 오기 힘들어. 애가 너무 둔해. <laughs> 선회전을 엄청 선호하진 않지만 되긴 돼야 되거든요. 예, 안 되면 안 돼. 되긴 돼야 돼. 왜냐하면 이제 후반부로 가면 점점 이제 남은 대수가 막 네 대, 세 대, 두 대, 한 대 이래 되면 일 대일 쳐야 되거든요. 안 땄지. <laughs> 그럼 그때 되면 슬슬 왠지 어깨가 움츠러든다니까. 수 이십칠 타고 있어. 아, 쟤하고 선회전 안 되는데. <laughs> 곤란하네. 아군들이 좀 잡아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있잖아. 그런 생각도 막 들고.
<laughs>
임시방향 고고대에서 일로 오고 있어요.
네. 자, 맹구가 나를 좀 찍고 있네요. 유인, 유인하면서 빠지겠습니다. 유인하면서 빠질게요.
두 대 더 합니다.
네.
고고도.
자, 나를 물어라, 맹구야. 아, 맹구네요. 수 이십칠이 아니네. <laughs> 근데 보면, 따지고 보면. 자, 물다 마네요. 자, 물다 말았으면 이제 네가 네가 맞아야지. 이리 온다. 음. 벌 받아야 된다고 누가 안 그러더나? 예, 벌 받아야지. 이리 와. 음. 자, 이 고도 이 거리 이 무장 가자! <laughs> 여기 한 대 더 있는데, 아, 저놈 노리고 싶다. 일단 까놨습니다. 왜 니도 런치 됐어.
미사일
아, 내가 먼저 쌌는데. <laughs> 내가 먼저 쌌는데 해봐. 이거는 난 내가 이길 것 같다. 솔직히 말해서. 원래는 저 뭐냐 어리칠 이알한테 그 뭐냐 헤딩으로 들어오면은 피하거든요. 이거는 내가 이길 것 같다 느낌이. 음, 그렇지. 잡았죠. <laughs> 내가 훨씬 먼저 쌌는데. <laughs> 내가 훨씬 먼저 쌌지. 이런. <laughs> 자, 머리 위에 저놈 살았나 죽었나? 아, 살아있다.
살아있어요.
예, 죽이러 갑시다. 죽이러 갑시다. 살아있으면 죽여야죠. 뭐 하나 있고 강제라고. 오케이.
에프십오인데?
이렇게 한 발 쏴놨습니다. 에프 십오. 물론 사와엠 쐈어요. <laughs> 딴 거 쏜 게 아니라 사와엠.
아니요. 저 그냥 어 눈치 보고 있어.
응, 쏘, 쏘, 쏘. 이, 아, 잡았다. 야, 보세요. 사와엠. 사와엠은 답을 알고 있다니까. 진짜. 여기 뭐 한 대 더 있는데 락을 안 잡. 여기 있네. 다이브 할까?
아니, 조금 더 가요.
아, 이놈은 멀어지고 있네. 이십팔 킬로미터 전방에서 멀어지는 놈 하나. 저, 쟤 놈은 놔둬도 되겠다.
아,
멀어지는 놈. 아, 근데 밑에도 다 정리됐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마리 남았습니다. 다섯 마리. 그러니까 위쪽에 제가 보고 있을게요. 저도.
네네.
혹시 들어오면 곤란하니까. 밑에 다이브 하세요. 밑에 저 두 마리 있네. 저기. 보이죠? 저거. 저런 거 잡아먹으면 되겠다. 밑에 두 마리 수 이십칠. 음. 요거 한 마리. 이거 우리 공항 쪽인데. 음, 여기 한 마리 있고. 그러니까 밑에 세 마리 있다는 말이잖아요. 하늘에 한 마리 있으니까.
아니,
어, 다 사라졌네.
할 게 없는데?
<laughs> 여러분, 역시나 제 예상이 맞네요. F 십육 C가 아직도 일 티어. 아, 일 티어예요. <laughs> 이만한 기체가 없어. 시선 유도, 무장, 예. 예, 그 다음에 레이더, 어, 눈도 좋고 출력도 좋고. <laughs> 이만한 게 없어. 예. 이만한 게 없네.
제가 누굴까요? 제가 누굴까? 제 친구 뭐 아는 친구일까? 제가 걔 다 따라왔거든요. 가까워지는 속도가 아, 나 미사일도 많으니까 한 발 쏴봅시다. 칠 킬로미터에서 한번 쏴봤어. 수 이십칠이네. 음, 수 이십칠. 사 킬로미터에서도 한번 쏴보고. <laughs> 야, 처음에 쏜 거에 죽었다.
뭐야?
아, 이게 사와엠입니다. 이게 사와엠. 음, 이래도 안 쓸 거야. 어? 어? <laughs> 이래도 F-16C 안 탈 거야, 바보들아. 어? 어? 이 좋은 걸 아직 안 타. 아직도 이거 안 타는 사람 있어. 음. <laughs> 에프 십오 이글이 좋아도 아직 이글은 F-16C한테 상대가 안 될 것 같아. 이글이 지금 아직 눈도 안 좋고. 예, 그렇죠. 얘가. 자, 제가 워썬더 하기 전까지만 해도 에프 십육이 자, 이렇게 이쁘게 생긴지도 몰랐어요. 그냥 뭔가 둥글둥글해가지고 별로라 생각했거든요. 아, 볼수록 이뻐. 볼매라고 하죠, 볼매. 음. 기체도 이쁘고 성능도 뭐 검증이 다 끝나버렸잖아. 성능도 좋고. 뭐 심지어 나중 되면 어깨 뽕 딱 집어넣어가지고 자체 연료 탱크도 늘어나잖아요. <laughs> 아시죠? 여기다가 뽕 같은 거 딱 넣잖아. 생긴 건 좀 못생겨지지. 그럼 자체 연료 탱크, 고정식 연료 탱크 엄청 늘어나잖아요. 로얄 블레, 블레이드님, 네, 팔라팔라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도로다 말았네요.
교수님 아래 수이십칠.
왼쪽 아래.
올려치기 한 거 같아요. 아래 아래.
어, 내, 내 쪽으로 놓은 건 아니고요.
예.
어쨌든 뭐 죽입시다. 자, 에어브레이크 잡고요.
Lock. Over G, over G, air brake on, air brake on.
일단 한 발 쐈어요.
기나님이 왔구나, 올려치기에서.
아, 죽었는데? 불났는데? <laughs> 불났는데. 어, 시라도 줘, 시라도. 어, 시라도. <laughs> 진짜. 야, 에너지 얼마나 포기하고 들어갔는데. 자. 아, 레이드 감사합니다. 레이드. 알와이에이엔님, 레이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파도 타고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좋은 저녁입니다. 레이드는 환영이죠. 전방에 런치. 뭐야, 누구 가셨는데? 콜사인 죽었는데? 치즈님 어디서 죽은 거야? 보지도 못했어.
적진 한 건도 있었어요.
자, 적군 절반 이상 사라졌거든요. 저러면은. 자, 강제라군 켜두고요.
다이브 한 갑시다. 자, 이렇게 다이브하면 막 수 이십칠이나 이런 애들은 막 날개 부서지고 막 난리 나더라고요. 그래서 네, 좀 그러니까 기체 안정성이 아직 보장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 이 정도에는 이 정도는 버티겠지. 에프 십오는 안 그렇거든요. 수 이십칠이 아, 네, 어제 날개 한 세 번 해먹었죠. 심한 것 같아요. 땅이나 깝시다. 자, 편대장이 알립니다. 땅 까시오. 땅 까시오. 남은 적 두 대 땅을 까시오.
오십 킬로에서 맹구가 락 잡는데?
오, 야, 진짜 F 십육 C 타니까 편안하다. 네, 편안하다. 워낙에 이 기체에 대해서는 잘 아니까 이게 어느 정도 선에서 돌고 날개 부러지고 이거 알잖아. 사실 나 이거 타면서 날개 부러뜨려 본 적 한 번도 없거든요. <laughs> 제가 타면서 날개 부러뜨려 보는 탑재에서 봄캣, 봄캣 가끔가다 한 번씩 부러뜨리고 그 다음에 부러뜨려 본 적이 없어요. 수 이십칠이 이상해. 나 어제 세 번이나 부러뜨렸죠. 아, 그리펜 초, 초기 그리펜으로 좀 한 두 번 해먹었다 날개.
어제 좀 많이 부럽고.
F 십육 C 날개 해먹을 일이 없어요. 그치? 참 이게 기체가 그런 거 보면 참 안정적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거기다가 지금 현재 워썬더에서 유일하게 이것까지 되잖아. 지금 이, 이거였나? 이거 그치? Helmet mount sight 이거. 그치? 요거 이게 수치까지 나오는 거는 아직까지는 이거 F 십육 요 C형밖에 없을 거예요. 바락하고 다른 건 안 될 거예요. 큰 의미는 없지만 <laughs> 안 써도 되는 거하고 안 되는 건 차이 있잖아. 그리펜도 되긴 하는데 저런 수치 이런 게 디스플레이는 안 나오더라고. 그냥 조그만 동그란 사이트만 나오더라고. 지성유도.
왼쪽 저고도로 한 세 대 옵니다. 육십, 아, 오십 킬로미터?
왼쪽, 왼쪽으로.
네네.
정면이네. 왼쪽이라기보다.
그, 진영 기준 왼쪽이라고 해야 되나? 네.
까면 되죠 뭐. 빼! <laughs> 들어오든가 빼든가 알아서 해. <laughs> 쏴서. 견제용으로 한 발 쏴서. 들어오든지 빼든지 알아서 해. 계속 들어올 건가? 자, 계속 들어오면은 다이브 하면서요. 애들 잡아버립시다.
어, 잡았다. 야, 뭐야. 내가 쟤 저놈한테 노린 거 아닌데 엉뚱한 놈이 맞아버렸다. 끼악! <laughs> 나 저놈 노린 거 아닌데 스페가 엉뚱한 애한테 가는 거 있잖아. 그걸로 맞췄어. <laughs> 아, 의도한 건 아닌데 뭐 맞췄으니까.
음, 미그이삼 올려요? 올려치게요? 아래서.
나 일단 스텔스 모드로 날고요. 여기 뭐 한 대 더 있거든요. 요거 노려봐야 돼.
희나님이랑 늑구님 아래.
네. 쟤 뭐지? 뭘까요? 하나 싸놨는데 또 뭐 이상한 그건가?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 뭐 저비알 기체 있잖아.
제 아래 에프 십육 한 대 있어요.
그런 거. 아, 에프 십사네. 에프 십사. 에프 십사 저기서 사서 뭐 위험한, 위험한 무장은 없고 그냥 아군이 하면 되고. 갑시다.
미사일, 미사일, 희나님 미사일.
희나님 조심하세요. 에프 십오 미사일. 일단 제가 잡아놨습니다. 항상 강제라고 쓰는 거 <coughs> 버릇들이세요. 좋아요. 편하고 좋아. 역시나 에프 십육이 아직까지 생태계 요란종이다. 최고 top tier다. 가자. 여기 한 대 있었죠. 여기
Over G.
아, 못 찾노. 아유. 갑시다.
희나님 머리 위에 두 대 있어요. 에프 십오, 에프 십육.
에? 아, 위에 그 에프 십육 같고요. 에프 십육은 같고요. 에프 십오한테 한 발 쏴놨는데 될란가 몰라. 거리가 있어서. 속도는 많이 붙여서 쏘긴 쐈는데.
아야.
뒤에 에프 십육 하나 붙었습니다. 조심.
아, 어, 몰랐네.
에어 브레이크 잡고요. 다시 있다 여기까지 불났는데 안 죽었어. 아, 얘도 불나네. 죽었고. 남은 적 한 대. 이 킬한 놈. 한 대 누구야?
아까 에프 십오 같은데.
아, 저놈이네.
잡지 않았나?
에프 십육.
아.
자, 나 처음에 일 킬 한 거 너무 웃긴다. 여러분들. 처음에 일 킬 한 거. 좀 뜬금없다. 다른 놈한테 스페 쐈는데 그 앞에 오던 애가 스페 맞은 거야. 그 레이더 오류라고 해야 되나? <laughs> 좋은 오류죠. 착한 오류. <laughs> 탑재 타는 사람들 보면 부럽습니다. 음, 재밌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저비알 탄다고 더 실력이 떨어지고 이러지 않아요. 탑젯이 어려울 것 같죠? 생각보다 안 어려워요. 생각보다 더 쉬울 수도 있어. 솔직히 말해서.
탑젯이 더 쉬울 수도 있다. 솔직히 말하면.
Air brake on.
아, nice. 그냥 적절하게 자기가 쏘야 될 거리에서 쏘면 돼. 예, 그 공식만 딱 지키면 돼. 탑젯이 안 어려워. 난이도 그리 높지가 않아요.